소비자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지수란 소비자가 구입하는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격 등을 조사하여 지수화한 것을 말합니다. 흔히 장바구니 물가라고도 부르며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물가의 변동을 추적하는 중요한 경제지표로 활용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는 서울을 포함한 전국의 주요 도시에서 매월 사백육십 개의 상품 및 서비스 품목의 가격을 조사하여 산출합니다. 물가란 시장에서 거래되는 개별 상품의 가격을 경제생활에서 차지하는 중요도 등을 고려하여 평균을 낸 종합적인 가격 수준을 말합니다. 물가지수란 물가의 움직임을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기준 시점의 물가 수준을 백으로 정해 지수의 형태로 나타낸 것을 말합니다.